영등포구는 코로나19의 장기화에 따라 생계에 어려움을 겪는 주민들을 위해 올해 상반기 공공근로 사업 참여자 100명을 26일까지 추가 모집합니다. 공공근로사업은 취업에 어려움을 겪는 이들의 생계를 보장하기 위해 공공 분야의 일자리를 제공하며 자립을 돕는 제도인데요. 구는 올해 상반기 공공근로 참여자 166명을 채용 완료했지만 코로나19의 장기화로 경기 침체가 계속됨에 따라 주민 100명에게 일자리를 추가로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채용된 이들은 다음 달 16일부터 8월 30일까지 하루 6시간 주 5일을 근무하게 됩니다. 그리고 65세 이상은 하루 3시간 일하게 됩니다. 구는 공공근로 참여자에게 일자리 제공과 1대1 취업 상담으로 향후 적성에 맞는 직업을 찾을 수 있도록 돕고 또 취업 박람회 안내와 직업훈련, 취업 교육 프로그램 등을 통해 역량을 강화할 예정입니다.